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트레이더 고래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2월 8일 토요일이고요. 오전 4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리플, 이제는 리플을 찾아볼 수가 없죠. 리플은 어제 날짜로 XRP라는 이름으로 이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왜 이게 변경이 되었고 순간적으로 또 상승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지금 이 시간에 이 리플을 XRP로 변경했나, 그 부분들 자세히 살펴볼 거고, 제가 영상 중간에 비트코인과 함께 한번 또 들어가도 되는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계좌 미친 듯한 상승 보여줄 겁니다. 안 눌러주신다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는 그 자리에 머물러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요즘에 한 3, 4일 동안 많이 지쳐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댓글의 응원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단 두 글자로 대박 두 글자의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업비트로 넘어가서 우리 또 리플 사라진 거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XRP, 이렇게 네 글자로 이름이 변경이 되었는데 기존의 영어 이름과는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변경이 되었느냐, 그게 가장 궁금한 거죠. 리플랩스사에서 공식적으로 요청이 올라왔고 이제 한 열흘 만에 변경을 하게 된 겁니다. 리플랩스사에서 본사에서 올라왔던 요청사항은 1월 27일 날 이렇게 올라왔고, 디지털 자산인 XRP를 올바른 용어 사용에 대한 요청입니다. 내려가서 보시게 되면 기관급 가상자산 인프라 제공 기업 리플이 모든 거래소와 플랫폼에 암호화폐 XRP를 상장 또는 언급할 시 리플이 아닌 XRP로 올바르게 명시할 것을 요청한다. 자, 그런데 이게 왜 바꿨느냐? XRP와 기업의 리플 명칭 혼용을 방지하고자 합니다 라고 요청이 나왔는데, 제가 이게 왜 이렇게 요청이 나왔느냐? 리플은 XRP의 발행사가 아닙니다 라고 나와 있고 XRP는 리플과 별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XRP 주로 관리하고 있는 애가 누구죠? 본사의 이름이 뭐예요? 리플 랩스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연관관계가 없다고 해서 연결고리를 끊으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리플랩스사에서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현황이죠. 이게 보면 리플 계정에 정말 많은 자금들이 이 리플이 또 여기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크로된 계정 자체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뭐 숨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중한테 공개를 해놓고 우리는 자체적으로 정말 뭐 리플을 발행하지 않았고 이런 부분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만약에 사실이라 그러면 이 리플이 2020년 12월 21일 날 리플랩스가 소송을 당한 것도 좀 이상하죠. 보면은 리플랩스와 브래디 갈링하우스 크리스 라센의 소송을 시작을 했다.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그래서 결국엔 리플랩스가 중앙화된 환경에서 상품이 아닌 미등록 증권을 투자자에게 판매하고 있다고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개명 신청을 하고 나서 나는 그때 그 이름이 아니야. 그래도 나 잘못 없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부분인 거죠. 본인의 약간 신분 세탁이라고 보여야 될까요? 그래서 뭐 순간적으로 좀 상승을 좀 보여줬다. 그래서 하지만 이 본질의 값어치는 변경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XRP 토큰이 상승을 보여줄 거냐. 자, 일단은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이 녹색선 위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의 관점으로 다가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도 1억 5천만 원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의 단점은 파란 색깔 이평선이 계속해서 저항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점, 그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XRP 토큰에 대해서는 이마만큼 하락을 했고 지금 어느 정도 지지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약간 상승 쪽으로 무게를 두고 XRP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자, 손절 단가를 미리 공개를 할게요. 3,680원. 4시간 본 기준에 3,680원을 이탈하면 여러분 손절을 하셨으면 좋겠다. 자, 그게 아니라면 일단 좀 바닥을 다지고 천천히 상승할 걸로 예측이 됩니다. 자, XRP 토큰 미결제 약정 혹시 좀 들어왔나? 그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XRP 토큰의 미결제 약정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결제 약정이고요. 자, 조금은 늘어났어요. 아주 미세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긍정적인 부분들로 약간은 더 기울였다 이제. 아직 근데 한 60에서 한 70% 정도의 확률로 상승적으로 보고 있는 거고 100% 확신까지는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우리 비트코인의 상태를 한번 또 살펴볼게요. 자, 비트코인 15분봉이고요. 녹색깔 이평선보다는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자, 추세를 살짝 깨요. 사람들 아슬아슬하게. 자, 노란 선을 이 빗각선을 좀 깨고 내려왔다. 그래서 하방을 굉장히 세게 받고 있는데, 자, 기존의 이 큰 추세상의 노란 선 보면은 보이시나요? 이 빗각을 맞을 때 항상 떨어져 왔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약간의 overshooting이 나왔고, 그러면서 저는 지금 이 관점에서는 여기서 다시 한번 말아 올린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보이시죠? 한 0.5% 상승 구간. 자, 그럼 97,000 한 400에서 500달러 될 거예요. 그래서 그 구간에 한 500달러 정도로 더 올린다 그러면 거기서는 일단 일부 매도를 한번 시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한번 시황을 봐야 된다. 자, 이만큼 얼마나 돈을 때려 부으면서 상승을 시킬지 그 부분을 봐야 되는 건데, 그 비슷한 예로 보시면 여기와 비슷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자, 녹색깔 이평선 살짝 올려요. 살짝 올렸죠? 그리고 나서 내려옵니다. 자, 녹색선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지금 이 시점인 거고, 여기를 다시 한번 더 돌파하려는 시도를 할 겁니다. 자, 여기서 끌어올렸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정상이지만 여기서 저항을 받았죠. 노란 선에서. 그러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저항을 받으면 요걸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중으로 이게 어떻게 만나는 자리가 나와야겠죠. 오늘 오전 중으로 한번 모양을 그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상승을 그려주다가 부딪히고 내려오거나, 또 여기서 돈을 좀 끌어올리면서 좋은 뉴스를 하나 올려주는 거죠. 좋은 뉴스만 올려주면 이 녹색깔 위로 또 상승하는 모습을 또 그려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긴급하게 빠르게 제공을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도 시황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거는 근데 매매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뉴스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무료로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네, 그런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지금 누르시고, 안 누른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 누르시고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댓글창 있죠. 댓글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남겨놓은 댓글이 있습니다. 추천 종목 받기라고 링크 보이시죠? 요 첫 번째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마이너스 많이 난 종목들. 그러면 요거를 체크를 하시고요. 실시간 소통방, 요거는 코인부자 채널하고는 별도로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체크를 하셔서 밑에 번호 010- 요 연락처 적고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무료로 다 초청을 해드릴 거고 여러분이 전화 다 받으셔야 돼요. 전화 안 받으면 제가 뭘 설명을 드릴 게 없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렇게 해서 입장 하셔서 좋은 정보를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이 XRP 토큰, 자, 일단 녹색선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격 꼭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라체인입니다. 베라체인은 제가 어제 날짜도 신규 상장하면서 경고를 드렸죠. 사지 말라. 보면 드디어 오픈했네요. 베라체인 18,140원이었습니다. 장이 안 좋으니 매수 금지 이렇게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는 매수는 아직까지 생각이 없습니다. 물론 1시간 본 기준에 지금 약간의 안정을 좀 찾아가는 부분이 있어요. 바닥을 다져가는 것 같다. 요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이 XRP 토큰에 대해서 4시간 봉 이렇게 깨고 내려갈 때 제가 매수 사인을 계속해서 안 드렸잖아요. 그 부분은 뭐겠어요? 이 XRP 변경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뉴스가 나온 게 없었고 소송이 아직까지 종료가 되지 않았던 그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XRP가. 지금 제가 자꾸 리플로 자꾸 입이 익숙해져 있는데 이 XRP가 일단은 3680원을 지켜준다 그러면 얘는 뭐 4,000원 근처요. 4,000원이 아니라 4,000원 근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3,900원 후반대까지 한번 끌어올려 줄 것 같아요. 네, 끌어올려주고 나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겠죠. 한 번에 뚫진 못합니다. 4,000원이란 가격이. 매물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소화하고 다시 눌러주면 그때는 추가적으로 더 많이 들어갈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소량만 XRP를 잡아보셔라. 이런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온도파이낸스죠. 녹색깔 선이 2,000원인데요. 2,000원 깨지지 않으면 온도파이낸스는 그냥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TP 요거 수익 나신 분들 좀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뭐 영상으로 제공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이 매수를 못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보면 수익 보신 분을 여쭤봤는데 8%밖에 되지 않아요. 조금 아쉽네요. 그래서 이거는 넘어가도록 할 거고, 네, 일봉 보면은 다 올려놨어요, 위로. 그래서 크게 일단은 한 번 더 상승 구간을 그려줄 것 같다. 제가 그만큼 근데 변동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절 단가 꼭 지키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격 들어가신다 그러면 7% 하락 구간에 대해서도 충분히 손절을 내가 할 수 있어. 7% 마이너스 손절도 각오할 수 있는 분들은 들어가도 돼요. 근데 그게 7% 마이너스 났을 때 나 이거 물려서 못 자를 것 같아요 라고 하는 분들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SPT도 118원은 들어가봐도 좋다. 자리는 좋다. 근데 마이너스 7%짜리 손절 꼭 지키면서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STP 118원 매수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18원 밑으로도 충분히 더 잡아보셔도 돼요. 그러다가 만약에 이 녹색깔 110원이 깨진다. 손절 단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손절 단가 얼마라고요? 110원 깨지면 무조건 손절. 자, 1시간 본 기준에 110원 아래로 마감을 하면 그때는 STP는 손절입니다. 자, 지금 단가도 좋죠. 116.5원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이 흔들어 버리니까 STP도 내려오고 있는데 손절 단가 110원 잡아놓고 STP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댓글창에 응원의 댓글 남겨주셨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매매가 잘 안되시고 꼬이시는 분들은 첫 번째 보이는 링크 클릭하셔서 이렇게 무료로 정보 다 받아보시고 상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우리 XRP 유저분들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